하얀색 강아지 코코예요. 푸들 레레예요. 요즘 둘이 친해졌어요. 우리 레레가 완전 친구들하고 놀지도 않고 소심했는데 이제 많이 컸나봐요. 노는 방법을 터득했나봐요. 푸들 레레가 요즘은 코코랑 장난을 하고 놀고 있어요. 장난의 재미를 알게 된 거죠, 우리 레레가. 코코가 마음에 든 모양입니다. 콧방귀를 끼면서 신경질을 내네요. 저봐. <laughs> 뭐가 신경질 난다는 거야? 지가 더 힘이 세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laughs> 아이, 레레가 더 힘이 세다 이거예요 지금. 레레야, 초콜릿이 따라다녔어? 꼴릿 꼴릿 초콜릿. 푸들, 아니 폼에 초콜릿이에요. 개구쟁이 개구쟁이. 아구 점프도 잘하네 우리 초콜릿. <laughs> 초콜릿 장난감을 흔들어서 버렸어. 아구 우리 유리가 물었네. 초콜릿이 버린 거. <laughs> 웬 떡이야 하면서 주웠어? <laughs> 우리 둘리하고, 아이고 귀여워요. 아이고 귀여워요. 둘리하고 초콜릿하고 재미나게들 노세요. 순이 순이 잭순이, 순이 순이 잭순이. 점프도 잘해요 순이 순이. 망고는 잭순이한테 왜 멍멍하고 다녀요? 망고는 잭순이 마음에 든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야, 나하고 놀자 막 이러는 건가? <laughs> 잭슨아 나하고 놀자. 잭슨아 나하고 놀자. <laughs> 잭슨이는 관심이 없는 모양인데 망고야. 망고야, 잭슨이는 관심이 없나 봐. 장난감 가지고 둘이 지금 실갱이가 벌어졌구나. 서로 지키고 싶고 뺏고 싶고 지금 그러는 거야. 그럼 선생님이 장난감을 갖다가 버려볼까? 저리 갖다가. 안 된다고. <laughs> 유리가 졌어? 졌어? 레레 기싸움에 졌어? <laughs> 레레가 이겼어? 잭슨이는 왜? 안 되겠다! 자, 안 되겠다! 다른 장난감을 선생님이 줘야겠다. 자, 다른 장난감 찾아서 가볼까? 가볼까? 출발! 하나, 둘! <laughs> 누가 움직이냐? <laughs> 뭐야? 또 뭐 달라고? 어? 뭐 달라고? 누가 왔어? 초콜릿이 엄마한테 왔어? 잭슨이도 왔어? 아유, 누굴 예쁘다고 할 수가 없어. 예쁘다고 머리만 쓰다듬어도 그냥 서로 예뻐해달라고 온단 말이야. <laughs> 형하고 놀아, 형하고 코코 형하고. 아이고, 우리 우리 순금이도 오셨네요. 우리 예쁜 순금이. 예쁜 순금이. 예뻐해주는 꼴을 못 보고 따라다녀, 따라다녀, 따라다녀. 우리 망고도 신나게 놀고 있네. 신나게, 신나게, 신나게. 재미나게, 재미나게, 재미나게. 잭슨이를 좋아하는구나. 잭슨이가 매력, 매력이 좀 있지, 망고야? 잭슨이 열심히 따라다니네, 저봐. 저봐, 저봐, 저봐. 우리 잭슨이한테 홀딱 반했네, 우리 망고가. 잭슨이! 레레 장난감 뺏지 마라, 레, 잭슨이. 레레. <laughs> 잭슨이. 개구쟁이 황금입니다. 봄의 황금이에요. 유리를 보고 있네요.
유리를 보고 있네요. 너 그런 거 가지고 놀면 재밌냐? 하면서 보고 있는 것 같네. 나는 그런 거 가지고 한 번도 안 놀아봤는데 막 이러는 것 같고, 뭘 그거는 그런 거 가지고 논다고 재밌어? 하고 있는 것 같고, 유리는 <laughs> 지키고 있어 지금. 싸움. 뭐냐 너는 하면서. 순금이가 지금 타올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냄새를 맡고 하니까 우리 유리가 아이 망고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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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는 지금 잭슨이밖에 안 보이네. 보니까 완전히 우리 잭슨이만 보고 있네. 그러게 잭슨이가 좋아. 우리 잭슨이가 조금 착한데 착한데 잭슨이가. 야 잭슨아 나하고 놀자. 잭슨아 나하고 놀자 막 이러고 있나봐 우리 망고가. 자 간다 잭슨이. 하나 잭슨이. <laughs> 망고가 잭슨이 보고 나한테 관심 좀 가져줘 그러잖아. 나한테 관심 좀 가져줘 잭슨이 이러잖아. 망고가 잭슨이하고 놀고 싶대 이러잖아. 뭐야 이거. 우리 미니핀 유리는 둘리를 겁나게 좋아하죠. 아주 좋아합니다. 오늘 별신이 나와서 막 신나게 노네. 맨날 잠만 자던 유리가 웬일이야. 오늘 신나게 놀고 있네. 한동안 잠만 자더니 요즘은 좀 놀고 있어요. 잭슨이, 잭슨이 힘들어? <laughs> 얘 봐봐, 네 팬이야. 망고라고. 잭슨이가 엄청 마음에 드나 봐. 다른 애하고 놀면 안 될까? 망고. 잭슨이가 아무 관심이 없네. <laughs> 방금 그랬지? 야, 나 따라다니지 말라고. 귀찮다고. 한번 표현을 했어. 아이고, 또 좋다고 하니까 또 매정하게 못하는 모양이구나, 우리 잭슨이. 잭슨아, 안 되겠다. 망고. 망고가 우리 잭슨이한테 놀아달라고 계속 그러고 다니네. 마음에 든다고. 띵글띵글한 궁딩이가 마음에 드는 건가? 안 그러면은 이 쭈글쭈글 깜찍한 얼굴이 마음에 드는 건가? 잭슨이! <laughs> 또 뭐 달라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장난감을 하나 줘야 되겠구나. 자, 간다. 하, 어, 레리가 왔네. 아, 버리고 왔네. 지 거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러면은 자, 여러 개를 던져야겠네. 자, 장난감을 던져줄게요, 잭슨이. 자, 하나, 둘. 어, 뭐야 이거? 점프해가지고 빼앗아갔네, 선생님 거를. 자, 하나, 둘. <laughs> 빼앗아서 던져놓고 다른 거 가지고 또 논다고 쫓아다니고 웃기는 놈이야. 자, 잭슨이 다른 거, 자, 더 좋은 거, 자, 짜짜짜. 또, 자, 하나 더 간다. 자, 또 잭슨이, 자, 잭슨 여기 있네. 자, 잭슨이, 자, 자. <laughs> 그래, 형하고 놀아. 라이벌 여, 레레하고 놀지 말고. 레레는 너하고는 안 돼. 레레가 엄청 욕심쟁이더라고. 다른 거 가지고 놀아야지 꼭 레레 걸 빼앗으려고 그러더라. 가자. 우리 쪼리는 아직 장난감에 관심이 없지, 쪼리? 쪼리. 아유, 깜짝 놀랐어. 선생님이 이쁘다고 머리 만지려고 했는데, 쪼리. 쪼리. 어휴, 우리 쪼리 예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쪼리, 쪼리, 쫄쫄이. 선생님이 우리 쪼리한테 쪼리, 쪼리, 쫄쫄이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쪼리, 쪼리, 쫄쫄이. 아구 귀여운 쫄쫄이. 아이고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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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laughs> 쪼리, 쪼리, 쫄쫄이, 쪼리. 쪼리. 아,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응? 이거 봐봐, 봐봐. 우리 쪼리 귀엽다고 했더니 또 금세 소금이가 왔구나. 소금이도 예뻐해 주세요. 막 이러는 거야. 어? 소금이도 예뻐해 주니까 금세 초콜릿이 왔구나. <laughs> 초콜릿도 예뻐해 주세요. 막 그러는 거야. 응? 응? 우리 쪼리도 쪼리도 짧은 다리로 점프. 선생님 예뻐해 주세요 하면서 점프. 다 이뻐. 다 이뻐. 우리 순금이가 왔네. 순금이가 왔네. 저도 예뻐해줘요. 저도 예뻐해주세요 하면서 왔네. 이 질투쟁이들, 질투쟁이들, 질투쟁이들. 망고야, 잭슨이 따라다니느라고 힘들었지? 좀 쉬어라, 쉬어. <laughs> 잭슨이 뭐 또 그러는 거야? 잭슨아, 나하고 놀자 막 이런다. <laughs> 하나씩 가지고 있어 지금. 이제 싸우지 말고 각자 물고 놀면 되겠네. 잭슨아, 니 거 가지고 놀아. 아이고, 유리가 훔쳐갔어. <laughs> 잭슨아, 방심한 틈을 타서 유리가 훔쳐갔어. <laughs> 도망가. 너는 장난감이 그렇게 좋니, 잭슨이? 하면서 멍멍하는 건가? 어? 나하고 놀자고 그러는 건가? 자, 떨어졌어. 선생님이 주워줄게. 짠짜라짠짠짠.
<laughs> 꽉 물고 있네. 잭슨이가 빼앗아 갈까봐. 자랑하는 것 같아. 이렇게 꽉 물고. 그래가지고 잭슨이가 오면 막 도, 도망가고 고개 돌리고 막 하면서 그래. 우리 레레의 유일한 낙인 것 같아. <laughs> 레레는 너무 웃겨. 유리는 혼자서 잘 놀잖아, 이러게. 아이고, 우리 레레 욕심쟁이. 레레는 왜 이렇게 욕심쟁이야? 응? 타올공주. <laughs> 누가 레레를 보나 안 보나 지금 친구들한테 자랑하는 것 같아. 이렇게 물고. 웃긴다니까? 애들이 하는 거 보면 너무 웃겨. 왜 이렇게 웃기는 거야? 깔판까지 끌고 나와가지고 씹고 물고 돌리고 있네. 씹고 돌리고. 응? 꼬마들. 개구쟁이 꼬마들. 한 건 했네. 깔판까지 끌고 와서 사이좋게 씹고 있네. 뭐가 맛있다고 지금. 그런 거 씹을 나이야? 응? 초콜릿! 그걸 먹네? 초콜릿! 이런 걸 먹으면 안 돼. 망고는 잭슨이를 따라다니고 주위를 맴맴 돌고. 정말 잭슨이가 좋은갑네. 잭슨이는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데 지금. 잭슨이 따라다니는 재미로 우리 망고가 지금 지내고 있구나 보니까. 잭슨이는 코코하고 저렇게 논단다 맨날. 물고 씻고 뜯고 재미나게 놀고 신나게 놀고 신나게 둘이 놀고 있네. 코코하고 잭슨이하고 누가 이길까? 궁금하네. 누가 이기는지 한번 봐야겠어. 빵꾸 형이 없어가지고 요즘은 코코 형아가 이렇게 놀아주더라고. 잭슨이 심심할까봐 놀아주나봐. 이겨라 이겨라. 누가 이길까? 잭슨이가 이길까? 코코가 이길까? 한번 봐야겠어요. 망, 망고는 그런 거 하지 마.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지금 싸우는 거야. 망고야, 지금 싸우는 줄 알고 있어? 스포츠야. 싸우는 거 아니야. 잭슨이가 싸우는 줄 알고 있나 봐. 망고가 막 멍멍멍멍 하지마 하지마 하고 있어. 완전 잭슨이 팬이구나. 응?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막 뽀뽀 기습 뽀뽀를 할 태세요. 아, 선생님 주머니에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맛있는 거 있어요? 막 하고 있나 봐. 맛있는 거 있어요? 하는 거야 지금? 주머니 아무것도 없는데. 빈, 비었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우리 쪼리까지 왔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초콜릿도 왔어. 아이고, 뭐 꼴을 못 봐, 꼴을. 예, 끝났어, 안 끝났어? 이 양반들. <laughs> 아, 코코가 이겼다. 코코가 이겼네. 역시 형이야. 역시 형이야. 형이 잘 놀아주네. 에난 먹고 떨어져라 하고 줘버렸어? <laughs> 아이고, 역시 형이야. 그래도 한번 이겼어, 형이. 형이 이겨, 이겼는데 우리 잭슨이, 아, 이거 먹고 떨어져라. 먹고 떨어져라 하고 줘버렸대, 형이. 어? <laughs> 그게 뭐 맛있어? <laughs> 문고리 씹는 거보단 낫겠다. 그거 씹고 있는 게. 잭슨이. 그죠, 잭슨이? 아, 망고는? <laughs> 망고, 망고! 왜 그러는 거요? <laughs> 씹다가 뭔 일 있어? 하고 지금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지금 뭔 일 있어? 하고. 아이고, 귀찮다면서. 아이고. <laughs> 어, 발로 누르고, 발로 누르고 씹고. 아, 아직도 그런 거 씹을 나이요? 지금 나이가 몇 살이야, 지금? 응? 우리 잭슨이. 응? 발바닥에 코코 형 털도 묻었네. 코코 형 물고 뜯고 씻고 해가지고 털도 묻었네, 지금. 발바닥에 하얀색 코코 형아 털. 많이 씻고 있어라. 선생님 간다. 쪼리쪼리 쫄쫄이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쪼리쪼리 쫄쫄이 선생님이랑 갑시다. 쪼리쪼리 쫄쫄이 선생님이랑 갑시다. 어, 물 먹고 있다. 코코 형아가 힘들었나 봐. 힘들었나 봐. 폼에 삼총사 여기 모여서 뭐 하세요? 삼총사. 자, 초콜릿이 대장입니다. 삼총사 중에 우리 초콜릿이 대장입니다. 삼총사 중에. 뭐 바빠 바빠. 초콜릿은 바빠. 훌쩍. 아이고, 저 뒤에 따라가는 노란색 폼의 황금이도 아주 개구쟁입니다.
언제 왔어요? <laughs> 언제 왔어요? 장난감은 꼭 가지고 오셨네요. <laughs> 힘들어 죽겠어요? 숨 고르기 하고 있네. 잭슨이 물이라 좀 마셔. 물. 물 좀 마셔. 물 좀 마시고 와. 힘들어 힘들어. 물 좀 마시고 와. <laughs> 타올 가지고 왔어? <laughs> 유리 유리 타올 가지고 왔어? 타올? 다 힘들어 힘들어. 줄다리기 너무 심하게 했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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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타올 대장, 타올 타올 왕자, 타올 공주님 라이벌이야. <laughs> 꼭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여기 많이 있는데 꼭 레레 거 뺏는 재미야. 잭슨이, 자 여기 있네 잭슨이. 자 잭슨이 장난감. 자 타올이 갑니다. <laughs> 필요 없대. 레레 거 물 뺏으려고. 레레 줘봐라 좀. 레레 물고 딱 있잖아. 잭슨이가 뺏어갈까봐. 큰일 났어. 나오지도 못하고 지금. 물고 물고 잭슨이한테 자랑하는 건가? 살금. 갈까 말까 하고 있네. 살금살금 걸어가. 살금살금 자랑하려고. 나 이거 내 거야 하면서 살금살금. 아, 아무도 관심 없다. 잭슨. 레레야. 잭슨이는 힘들어갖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또 점프? <laughs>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선생님이 거기 방석 빨아서 놔뒀는데 방석 다 말랐나? 어디 보자. 말랐는가? 어? 어, 다 말랐네. 어제 밤에 빨아서. 아이고! 어제 밤에 빨아서 놔뒀는데 다 말랐네. 그럼 옷 입으러 가야 되겠다. 방석이. 잭슨이가 뜯게 생겼네. 발로 밟고. 아, 치워야 되겠다. 으차, 치워야 되겠다. 잭슨이 고생했어. 노느라고 고생했네. 고생했네 고생했네. 잭슨이. 아, 이건 또 뭐야? 어디서 가져왔어? 오! <laughs> 잭슨이! 자, 잭슨이! 잭슨이! 어이, 황금이. 아, 이 빵봉지. 빵봉지가 떨어졌나봐. 어떻게 떨어진 거야, 이거? 재미나게 놀다가 낮잠 시간 들어갑니다. 우리 강아지들 낮잠 시간 잘 시간이 곧 돌아오고 있어. 신나게 놀다가 자자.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짱짱짱짱.
<laughs> 쫑쫑쫑쫑쫑 쫑쫑쫑쫑쫑쫑. 아이고 우리 백금이 백금이가 왔네요. 쫑쫑쫑 걸어다니고 짤막한 다리로 쫑쫑쫑. 라이벌? 둘이 라이벌이야. 사이좋게 지내자 귀염둥이들.